6월 26일 수요 새벽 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영원하신 발로 오늘도 우리를 품어주실 뿐만 아니라 안아주시고 그러한 은혜를 하나님 사모하면서 오늘도 나아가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길을 가기를 원하고 주의 뜻을 먼저 구하기를 원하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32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이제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유대와 갈릴리, 사마리아로 퍼져나감에 따라 베드로 또한 사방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을 뿐 아니라 권면하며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갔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두 가지 놀라운 치유를 행했습니다. 먼저 룻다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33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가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같이 하겠습니다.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더라. 아멘.
베드로가 룻다에서 중풍병으로 8년 동안 병상에 누워있던 애니아를 만나 고쳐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비롯하여 온갖 병자들을 치료할 때 치료하셨던 것처럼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방식 그대로 치유를 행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의 영적 권위를 가지고 치유하셨지만 베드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기에다가 다른 한 가지 사실을 추가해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라는 말을 먼저 함으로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영성이 아닌 모든 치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자 주위 지역 사람들까지 다 주님을 믿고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런 치유의 역사는 욥바에서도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치유 차원이 아닙니다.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살아난 기적을 체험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다비다라는 여인은 이름만큼이나 신앙과 삶이 아름다웠습니다. 먼저 다비다, 도르가라는 이 말은 사슴과에 속하는 아프리카 가재를 그렇게 말하는 것으로 우리말로 번역한다면 꽃사슴이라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름만큼이나 이 여인의 믿음과 삶이 아름답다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먼저 이 여인은 아름다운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비다의 신앙이 어떠한지를 한마디로 보여주는 단어가 있습니다. 36절 말씀을 보십시오. 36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아멘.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여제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여제자라고 한 경우는 사도행전에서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분명하게 언급하면서 여제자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본래는 예수님께서 지명하여 불렀던 제자에게 해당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부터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철저하게 끝까지 따르는 자를 가리켜서 다 제자라 불렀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늘 함께하면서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자가 바로 제자입니다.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이 그랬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칭송받고 다시 살려주시는 주님의 은혜까지 받은 다비다는 먼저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누구나 다 그 믿음을 인정해서 여제자라고까지 말할 정도의 신앙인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어때야 됩니까? 온전한 신앙 가운데 바로 설 수 있어야 됩니다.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야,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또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이 여인이 왜 아름답습니까? 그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살아있는 이 믿음이 삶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인 봉사로 나타났다는 말입니다. 36절 하반절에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제자라 불렸던 다비다. 그녀는 선행과 구제를 하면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것도 심히 많이 했습니다. 특히 39절 말씀을 보면 혼자가 된 여인에게 속옷과 겉옷을 지어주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성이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청결을 위해서 속옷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겉옷은 일상활동복이자 가난한 자에게서는 이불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돈을 빌려주면서 겉옷을 맡았다 할지라도 해지기 전에 돌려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이불조차 없어 겉옷을 입은 채 자야 했습니다. 겉옷이 없으면 밤에 기온이 떨어져 먹지 못한 데다가 추위에 떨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다비다는 선행과 구제를 많이 했는데 특히 혼자 된 가난한 여인들에게 생활 필수품인 소금만 아니라 겉옷까지 지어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비다가 선행과 구제를 많이 했음을 밝히는 것을 볼 때에 힘에 겨울 정도로 그렇게 많이 베풀고 나눠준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렇게 자신의 믿음을 나누고 베푸는 그런 봉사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내었던 것입니다. 우리 믿음도 이렇게 베풀고 나누고 봉사하며 섬기는 모습으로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이 여인이 왜 그렇게 아름답습니까? 그 믿음이 섬김과 봉사로 나타났을 뿐 아니라 진정한 감동까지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39절 말씀을 보십시오. 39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아멘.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장례식장에 가보면 확연하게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슬퍼하며 안타까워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오자 혼자 된 모든 여인들은 다비다의 선행을 말했고 또 직접 보여주면서 너무나도 슬퍼하고 있습니다. 함께 서서 눈물까지 흘리고 있습니다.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이 온전한 믿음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선행을 베풀며 구제했기 때문입니다. 혼자 된 여인들에게 준 속옷과 겉옷은 직접 정성 들여 만들어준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정성과 사랑이 담겨 있었기에 선행과 구제를 받은 사람들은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고 이 여인이 죽게 되자 너무나도 슬퍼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섬김, 우리의 봉사는 어떠합니까? 어떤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까? 봉사하며 섬기는 우리를 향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다비다는 참된 믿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으로 선행하며 구제했습니다. 베풀고 나누어 주었을 뿐 아니라 가난한 이들을 돌아보며 살아가는 삶을 살았고 그것이 깊은 감동으로까지 그렇게 줄 정도로 정성과 사랑을 담아서 봉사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참된 믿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으로 진정으로 섬기며 봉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여인 뜻하지 않게 병들었고 끝내 죽고 말았습니다.
회복되지 못했을 뿐 아니라 더 이상 선행도 구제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비다의 믿음과 삶은 사람들만 감동시킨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까지 감동시켰습니다. 하나님이 베드로를 보내셔서 죽었던 이 다비다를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살려주었습니다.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그런 축복만 아니라 특권까지 누렸습니다. 심지어 어떤 일까지 벌어졌습니까? 온 욥바 사람들이 이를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는 놀라운 역사가 펼쳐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은 아름다운 믿음과 삶은, 이 여인의 아름다운 믿음과 삶은 끝내 하나님까지 감동시켰습니다. 우리 믿음을 사랑으로 드러내면, 우리 신앙을 베풀고 나눠주는 삶으로 드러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생생하게 체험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더 나아가 놀라운 복음의 역사까지 일으켜 주십니다. 다비다처럼 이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의 사랑을 담아서 진정으로 봉사하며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복음의 놀라운 역사까지 이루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비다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은 수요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저와 우리 교육자를 위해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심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또 장례가 있습니다. 두 가정 장례를 치르고 있는데 오늘 한 가정은 발인해서 또 장지로 모시게 되고 또 입관을 하는 가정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각 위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도 그 신앙을 자녀와 후손들이 이어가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하나님 아버지 유대를 다니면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워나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행했던 아버지 특별한 치유의 기적을 아버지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중풍병자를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아버지 인근에 있는 지역의 사람들까지 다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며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다비다라고 하는 아버지 여인을 다시 살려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다비다라고 하는 여인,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앙만 아니라 삶을 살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참된 믿음을 가진 이었고 나아가 그 믿음은 아버지 봉사하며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기까지 했습니다. 그 봉사와 섬김은 아버지 사람들의 감동을 주기까지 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감동시키기까지 할 정도로 아버지 진정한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주님을 제대로 믿고 아버지 철저하게 끝까지 따라가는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삶으로 아버지 사랑으로 봉사로 섬김으로 나타나게 하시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담아 정성을 다해서 아버지 봉사하며 섬길 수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까지 감동시켜 아버지 나아가 놀라운 영적인 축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수요 예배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예배 자리를 아버지 자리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준비하는 이 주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우리 모든 교역자들 위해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아버지 부름받은 그 귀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예배만 아니라 아버지 심야 기도에도 나아가 주일 예배, 주일 찬양 예배 위에까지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우리 심령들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새롭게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슬픔 중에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아버지 또한 아버지 천국환송 예배를 드리고 또 빈소로 아버지 모시는 아버지 여정을 하고자 합니다. 오가는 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 이제 아버지 믿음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고 그 어머니의 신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윤순호 집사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의 위로만 아니라 이제 다시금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오 성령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모든 성도들 위해까지도 아버지 주의 은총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낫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도 너무나도 아름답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이 이제 제자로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이왕 예수 믿는 거 제대로 믿게 하여 주시고 철저하게 끝까지 어떤 핍박과 환난이 있더라도 온전히 주님만을 쫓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우리의 믿음이 이제 삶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봉사로 섬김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위에 있는 분들을 돌아보며 베푸며 나눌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이 봉사와 섬김에 예수님의 사랑과 그리고 정성을 담아 행하게 하셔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정도만 아니라 우리 주님까지 감동시킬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축복만 아니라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더욱더 힘있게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슬픔 가운데 있는 가정들을 위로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그 귀한 신앙이 자녀와 후손들에게 이어져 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나아가 병세에 계시는 어르신들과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또 수술에 회복 중인 여러 성도들도 있고 또 지배로 고통당하는 성도들까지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치유의 능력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를 주장하는 모든 연약함, 모든 질병만 아니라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